나이에 있어서든 그게 어떤 결혼의 형태에 있어서든 결합의 형태에 있어서든 뭔가 이런 게 정상이고 이때 해야 이게 맞아 라는 것들을 자꾸 알게 모르게 인식을 시켜주는데, 그런 것들은 없어. 그런 것에 정상은 없고 뭐 옳다 그르다 없어. 너희들이 하고 싶을 때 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서 어떤 형태든 결합을 하고 이런 것들이 다 괜찮아 라는 분위기가 자꾸 생겨야 된다고 생각하고, 적령기에 있는 청년분들에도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이 책에 적었습니다. 제가 책에도 썼지만 정상가족의 기준이 되게 빡빡하다 이 얘기를 하는데, 보통 부모와 두 자녀로 이뤄진 이 세대 가정을 얘기를 하죠. 이게 알게 모르게 되게 우리 사회 안에도 굉장히 뿌리 깊게 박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내 아이를 갖고 있으니까 틀을 벗어나는 비정상가족 소위란 말이에요. 혹은 식당에 가면 막 사 인 테이블만 막 쫙 있어요. 저희의 불편은 무슨 수준이고, 한부모, 입양, 뭐 동성가족, 그리고 뭐 조부모 가족이나 뭐 후견인 이런 가족분들의 형태들은 더욱 많은 불편에 맞닥뜨리실 거예요. 뭐 아예 제도의 틀을 벗어나 계셔서 어떤 여러 복지나 이런 것들도 그 누리실 수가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도 이렇게 살 거면 이렇게 아니 살거나 우리 사회를 떠나거나 이러실 수밖에 없다. 나이에 있어서도 어떤 정상을 되게 요구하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뭐 이 뭔가 결혼을 앞두고 그 적령기라는 것을 두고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우리 사회가 많이 그런 것들을 변화를 시켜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